일단 상대 전적에서 대구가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특히 이번 시즌에 펼쳐진 세 경기에서 아직 강원은 대구를 상대로 승리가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어서 대구 원정팀의 라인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현우 골키퍼가 나왔습니다. 세 명의 수비수 김동진, 정태우, 김우석, 황순민, 류재문, 정승원, 김준엽. 오늘은 대세가 라인이 가동합니다. 김대원, 세징야, 에드가입니다. 자, 이제 주심의 휘슬과 함께 두 팀의 전반전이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에 강원, 오른쪽이 대구입니다.
오늘 승리를 가져갈 확률이 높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패스미스가 나왔어요. 빠르게 밀고 갑니다. 그리고 오른발 슈팅!
좋아요. 오,
벗어났습니다. 첫 번째 슈팅을 기록해보는 강원입니다. 김호규가 앞으로 길게 차줬습니다. 뒤쪽 짧게. 아, 다시 한번 패스미스. 가운데 세징야 이어받았습니다.
어 열렸어요.
세징야 슛!
어, 대구 선수들이 순간적으로 높은 위치에서 압박을 펼치면서 볼을 따낸 이후에 세징야 선수에게 연결, 와 슈팅까지 한 차례 연결했습니다.
굴절! 예, 헤더. 자, 넘어졌어요. 여기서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을 얻어내고 있는 강원입니다. 강원의 프리킥. 왼발로 올려줬습니다.
좋았어요.
펀칭! 자, 멀리 가지 않았습니다. 가슴을 받아두고 오른발 슈팅!
어, 세컨 볼 있고요.
높게 떴습니다.
충분히 수비가 좋은 수비를 펼칠 수 있었는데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자, 앞쪽 세징야 쪽을 한 번에 맞습니다.
좋은 패스예요.
세징야 오른발 슛!
어.
막아냈습니다. 세징야 슈팅!
반면 대구 같은 경우는 볼을 빼앗은 이후에 직선 패스를 통해서 상대보다 빠르게 상대 지역으로 넘어가는 전술을 펼치고 있고요.
자, 크로스 올려줬어요. 헤더 뒤쪽 흘렀습니다.
오,
받아주는 선수가 없었습니다. 연결시켜줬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측면으로 전달합니다. 자, 또 전진 패스 나가지 않았습니다.
오, 살아있나요?
대구의 공격 오른쪽 측면입니다. 자, 크로스 높게 올라갑니다.
올라왔어요.
헤더. 이현식, 한국영이 앞으로 밀어줬습니다. 그리고 왼쪽 측면 전달했습니다.
좋아요.
김현우. 김현욱 왼발로 반대쪽 올려줬습니다.
반대편에 있어요.
헤딩 높게 떴습니다. 오른쪽에 이현식.
좋은 패스고요.
앞쪽으로 전진 패스. 강재훈 뒷공간 완전히 열렸습니다. 강재훈.
올라올 수 있나요? 오, 올라왔어요.
강재훈 크로스 낮게 오! 끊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뒤쪽. 그리고 오른발 슛!
오,
굴절됐습니다. 강원의 코너킥. 오른쪽에서 강원의 코너킥 올려줬습니다.
좋았어요.
헤딩. 다시 한번 강원이 공을 잡고 있습니다. 오른쪽 측면. 어, 제쳐냈어요. 다시 한번 어, 두 명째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오, 좋아요.
그리고 오른발로 올려줬어요. 어, 조현우가 잡아냈습니다.
오,
다시 상대 진영에서 공격권 가지고 오는 강원입니다. 앞으로 짧게 연결.
주변에 있는 선수들이 더 많은 움직임을 가져가 줬을 때 다양하게 공격 옵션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왼발로 올려줬어요. 헤딩!
들어왔어요. 오,
정면! 오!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선제골 강원 스코어 일 대 영!
먼저 한 걸음에 달아납니다. 자, 현재 이 브이에이아르 쪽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김희곤 주심입니다. 자, 그리고 안드레 감독도 굉장히 좀 강력하게 어필을 해보고 있는데 결국에는 판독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장면.
그렇죠. 아, 팔에 맞았네요.
어, 예.
일단 팔에 맞으면서 볼의 방향이 일단 접히긴 했습니다. 과연 이 장면을 주심은 고의성과 또 자연스러움 이 두 가지를 놓고서 판정을 내릴 수가 있겠네요.
예. 자, 어떻게 진행이 될지. 판독 결과.
그렇죠.
네.
핸들링으로 판정이 나왔습니다.
핸드볼 파울이 선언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강원의 선제 득점이 취소가 됐습니다. 어, 쇄도에 들어가는 두 선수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반대편에 있어요.
자, 제쳐냈고요. 야, 밀어줬습니다. 김대원 박스 안쪽이에요. 김대원.
자, 일 대 일인데요.
김대원 슛!
오른발 가나요?
정면!
아. 그렇죠. 또 반대쪽에 나가고 있어요.
다시 한번 왼쪽입니다. 김대원. 황순민입니다. 왼발 크로스 뒤쪽 헤더.
올라왔어요.
어, 다시 한번 세징야 슛!
세컨 볼 있고요. 어.
떴습니다. 세징야 슈팅이 위로 떴습니다. 어, 패스미스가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대구 역습 찬스 세징야입니다.
김대원 선수 있어요.
세징야 왼쪽에 김대원입니다.
좋은 타이밍이고요.
김대원, 김대원 이번에도 막아냅니다.
어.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스피드가 있어야 돼요.
자, 그 정면까지 왼발 슈팅!
있어요. 어.
조현우 정면. 에드가 자, 원투 패스 오른쪽 측면으로 빼줬습니다. 대구의 공격 빠르게 올라왔습니다.
박스 안에 두 명이 있습니다.
크로스 헤딩 터치!
어.
다시 한번 이광연! 엄청납니다. 어, 네, 박스 안쪽에서 뺏어냈습니다.
지금도 잘 뺏어냈죠.
에드가 자, 뒤쪽 세징야, 세징야 제쳐냈어요. 아크 정면 오른발 슈팅!
됐고요. 어.
벗어났습니다.
이렇게 안 들어가나요?
세징야 슈팅은 이번에 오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빈 공간 잘 빼줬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측면, 아, 연결이 됐습니다.
어, 좋은 패스고요.
빠르게 올라갔습니다. 박스 안쪽 반대쪽 슈팅!
어, 반대 있어요.
골! 김대원 스코어 일 대 영! 결국에 김대원이 해결해줍니다.
역시 굉장한 패스 한 방으로 상대 라인을 무너뜨리는 데 성공을 했고요.
예!
또 욕심 부리지 않고 반대쪽으로 들어가고 있는 김대원 선수에게 와, 이것도 골을 정말 멋있는 골을 김대원 선수가 만들어냈습니다.
완벽한 작품을 하나 만들어냈습니다. 대구에프씨. 그 주인공은 김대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강원과 대구의 전반전, 전반전 추가 시간에 터진 김대원 선수의 골로 대구가 리드를 잡은 채 마감됐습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두 팀의 후반전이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에 대구, 오른쪽이 강원입니다.
세컨 볼 봐야죠. 그렇죠.
자, 헤더 잘 연결됐습니다.
연결됐습니다.
김대원, 세징야 이어받았습니다.
오, 열렸어요.
세징야, 세징야 골!
결국에는 세징야 스코어 이 대 영.
역시 득점이 필요한 상황. 사실 한 골 승부로 오늘 예측하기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추가골을 만들어내는 세징야 선수네요.
네, 대구에는 이 선수가 있습니다. 세징야입니다. 오늘 경기 굉장히 힘겹습니다. 다시 한번 세징야 연결됐습니다. 세징야 step over 제쳐냈습니다. 세징야 아크 정면 연결됐어요. 왼발 슛 골!
골!
추가골 대구 스코어 삼 대 영입니다.
황순민 선수의 왼발 득점이 만들어지면서 삼 대 영으로 달아나는 대구입니다.
대구의 원정 팬들이 환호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볼을 빼앗은 이후에 제가 말씀드렸던 collective counter attack이 나오면서 굉장히 멋있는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대구네요.
네. 자, 가운데로 연결시켜줬습니다. 이영재, 이영재 제쳐냈습니다. 그리고 왼발로 밀어줬습니다.
좋은 패스, 아,
박스 안쪽 잡지 못했습니다. 가운데서 오른쪽으로 뽑아줬습니다. 세징야.
좋은 패스예요.
아, 뒷공간 연결됐습니다. 김준엽 박스 안쪽 들어왔습니다.
자, 반대편에 또 있고요.
김준엽 크로스 슈팅 떴습니다.
어!
에드가의 슈팅! 에드가의 슈팅이 위로 떴습니다. 김준엽의 좋은 크로스를 에드가가 한번 마무리 지어보려고 했는데 높게 뜨고 말았습니다. 뒤쪽으로 짧게 이현식 오른발로 붙여줍니다. 헤더 뒤쪽으로 흘렀어요. 어, 그리고 꺾어줍니다.
살아있고요. 어!
슈팅! 골! 만회골 최치원! 스코어 삼 대 일!
김병수 감독의 부름을 받고 경기장에 들어갔던 정조국 선수와 최치원 선수가 득점을 만들어내네요.
네! 교체 투입된 두 명의 선수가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스코어는 삼 대 일! 이제는 두 골차! 자, 다시 한번 한국영 밀어줬습니다. 빌비야 원터치 패스. 다시 최치원 약간 엉켰어요. 정조국! 정조국! 박스 안쪽 엉킨 상태 슈팅!
살아있어요.
정면! 조현우가 막아냈습니다. 어, 다시 뺏어냈습니다. 태클! 그리고 프리킥!
충분히 발로도 연결될 수 있는 거리예요.
네, 프리킥 올려줬습니다. 뒤쪽 헤딩!
볼까요?
골! 다시 한번 추가골 강원! 스코어 삼 대 일!
아, 이거 뭔가요? 이거 정말 알 수 없겠는데요.
이제는 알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드라마를 만들어내고 있는 강원입니다. 스코어는 삼 대 이. 강원과 대구의 경기 이제는 알 수 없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김병수 감독의 부름을 받고 교체로 들어간 선수들이
아, 다시 한번 세징야 박스 안쪽 들어왔습니다. 세징야. 자, 왼쪽 측면 짧게 내줬습니다. 그리고 왼발로 크로스 헤딩 빗나갑니다.
반대 있어요. 어, 어 중앙에 열렸어요.
아, 가운데서 이영재 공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다시 빼줬습니다. 최치훈.
기술 있어요.
자, 그리고 오른발 슈팅 헤딩!
어, 어.
어, 벗어났습니다.
자, 오늘 후반전 김병수 감독의 교체 카드는 백 퍼센트 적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영재가 오른쪽으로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오른발 크로스 높게 올라갑니다. 헤더 뒤쪽 슈팅 떴습니다.
어!
계속해서 대구의 골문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오 분여 정도가 남아있습니다.
좋은 패스고요.
자, 앞쪽으로 전진 패스 정조국 이어받았습니다. 왼쪽 측면
저 공격 지역으로 퍼스트 터치도 굉장히 좋았고요.
다시 한번 이영재 왼발 크로스 헤딩 빗나갑니다.
올랐어요. 아, 너무 돌렸네요.
계속해서 날카로운 공격 작업 강원. 다시 끊어내고 있는 대구. 세징야, 세징야 슛 골!
났어요. 골!
결국에 다시 한번 세징야! 이 골은 쐐기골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세징야가 쐐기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스코어는 사 대 이.
골 결정력이 굉장히 뛰어난 선수이기 때문에 본인에게 온 기회, 찬스를 살리는 세징야 선수네요.
네! 세징야의 추가골! 세징야가 해결해줬습니다. 강원의 프리킥. 자, 왼발로 올려줬습니다.
올라왔어요.
뒤쪽 흘렀어요. 그리고 오른발 슈팅!
살아있고요.
높게 떴습니다. 계속해서 강원도 대구의 골문을 노려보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두 팀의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강원과 대구의 맞대결. 대구가 파이널 라운드 들어와서 첫 번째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